학원 강사로 일하려면 교육청에 강사 등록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강사로 등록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별도 기준이나 조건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슈하, 오늘은 학원 강사 등록 방법과 조건에 대해 질문을 주셨는데요. 강사를 준비하는 분들 중에는 의외로 강사 등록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강사의 조건과 강사 채용 등록 방법에 대해서 티츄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교육지원청에 강사 등록을 반드시 해야 하고, 강사가 되고 싶다고 누구나 등록이 되는 건 아니에요. 강사로 등록할 수 있는 조건이 따로 있습니다. 티츄와 함께 알아볼까요? 강사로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년제 학사 학위 이상을 취득하거나 교원 자격증 소지자 또는 교습 과목과 동일한 국가 자격증 소지자여야 강사로 등록할 수가 있어요. 사 년제 대학의 경우 이 학년 교육까지 이수해야만 자격이 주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학원에 채용이 되었다면 이제 교육지원청에 강사 등록을 해야 합니다. 강사 등록을 강사님 본인이 직접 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등록은 강사님이 아니라 일할 학원에서 등록하는 겁니다. 대신 강사님은 학원에서 강사 채용 등록을 하기 위해 반드시 제출해야 할 의무 서류가 있어요. 바로 졸업증명서 또는 최종학력 증명서입니다. 이 외에 교원 자격증, 국가 자격증도 가능해요. 두 번째로 성범죄 아동학대 경력 확인을 위한 동의서에 서명 후 학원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동의서는 관할 경찰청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부터는 학원에서 준비하면 됩니다. 지역교육지원청에 가기 전에 먼저 학원 설립 운영자가 직접 관할 경찰서에 방문합니다. 성범죄 아동학대 경력조회 신청서와 강사님이 작성한 동의서를 제출합니다. 신청서도 동의서처럼 관할 경찰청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신청서 제출 시엔 학원 설립 운영 등록 증명서 또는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간혹 등록증을 가지고 오지 않아 다시 학원에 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반드시 챙겨주세요. 경찰서에서 범죄 조회 회신서를 받았다면 이제 지역교육지원청에서 강사 채용 등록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원장님은 경찰서에서 받은 성범죄 아동학대 경력 조회 회신서와 함께 학원 설립 운영 등록증, 원장님 신분증, 그리고 졸업증명서와 강사 채용 통보서를 가지고 운영 학원이 소속된 교육지원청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강사 채용 통보서는 교육지원청에 구비되어 있으니 방문해서 작성하거나 지역교육지원청에서 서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지역별로 구비 서류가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지역교육청에 확인 후 방문 바랍니다. 학원이 교육지원청에 강사 채용 등록 신청을 해야 강사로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미등록 상태에서 일을 하게 되면 교육지원청 지도 점검 시 학원은 과태료가 부과되고 강사님은 이직 시 강사 경력 증명 확인이 어려울 수 있어요. 무엇보다 교육청에 강사 등록을 하지 않고 교습 활동을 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티츄였습니다. 튜빠.